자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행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어제는 어떤 영상이 화제가 됐습니까?
네, 어제는 또 서울 한강 홍수 통제소를 찾으셔서요. 수해 대비 현장 상황을 점검하셨거든요.
강남역 침수됐잖아요. 여러 해 반복이 됐는데 그게 구조적인 피할 수 없는 이유인지 현재 관리를 최선을 다하면 피할 수 있는지 그게 정말 예측 못할 엄청난 양의 비가 오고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. 대개 도로를 타고 흘러내려 들어오는 거잖아요. 이 철창 비슷하게 돼 있는 빗물받이에요. 그게 막혀 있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. 지금 관리 잘 안 되고 있잖아요, 사실. 돈이 없, 없어서 관리 못한다는 자치단체는 지금 빨리 신고하라고 하죠. 그래야 나중에 돈 없어서 못했다는 소리 못하게. 그런데도 관리 엉터리로 해가지고 수재가 발생하면 문책을 아주 세게 하도록 하죠.
제 원인을 정확하게 지적하면서 만약 예산 때문이면 지원까지 해주라. 나중에 책임 묻겠다고 하면 공무원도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걸 일머리라고 하는데 저러면 공무원들도 일하기 좋습니다. 원하는 게 분명하니까.